JTBC 같은 경우는 많은 그 기자들을 비롯해서 사장 겸 앵커인 손석희 등 천인공노할 짓거리를 앞장서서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무런 반성도 없이 아가리 묵념을 지속하고 있는데 그만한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JTBC와 중앙일보의 실질적인 사주이자 중앙홀딩스 회장인 홍석현의 야욕 때문인데요. 그래서 오늘 탄핵의 진실 시간에서는 홍석현이 어떤 야욕을 품었으며 그 과정에서 무슨 짓거리를 했었는지, 또 그 결과 대한민국이 어떤 지경에 빠져 있는지에 대해서 소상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부탁이지만 현실적인 부분이니까 제가 재정 상태가 거의 바닥이 났습니다. 십시일반 좀 채널 유지를 위해서 진실을 밝힐 수 있도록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돌아가서 박근혜 대통령 사건의 2심 재판부는 태블릿 PC 사용자에 대해서 아무런 판단을 하지 않았었습니다. 그 이유는요, 1심에서 유죄가 선고됐기 때문에 검찰은 항소 이유에서 빼버렸고, 이것들이 잘하는 거는 원래 지네들이 지면 즉각 기계적인 상소를 통해서 그냥 이길 때까지, 지들이 목적 달성할 때까지 계속 항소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1심에서 유죄가 선고됐기 때문에 1차적인 목표를 달성했다라고 판단, 검찰은 항소 이유에서 빼버렸고, 대통령 국선 전담 변호사들은 방대한 기록에 치여서 거론할 엄두가 없었던 겁니다. 그렇게 해서 태블릿 PC는 법정에서 거의 잊힌 존재가 되었지만요, 아이러니하게도 그 불씨를 다름 아닌 JTBC가 되살려 놓았다는 거예요. 이 과정에서 중앙일보 회장 홍석현이 중앙일보 임원들과 회의하는 자리에서 매우 충격적인 녹음 테이프가 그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홍석현 본인이 태블릿 PC와 관련된 정보와 자료를 손석희 사장에게 주었다라고 한 번도 아니고 여러 차례 자랑한 녹음 테이프가 그 모습을 드러내고 만 겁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JTBC의 태블릿 PC 날조 보도는 현직 대통령을 탄핵시켰고, 홍석현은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 후에 대권을 노렸다라는 그런 점이에요. 자, 이 점이 핵심인데요. 홍석현이 대중들에게 인기가 없다 보니까 전국을 교란시킨 후에 그 틈을 노려서 대권을 노려보려고 했던 짓거리고, 지금도 기득권을 누리고 있는 여야의 수구 세력들과 야합으로 내각제를 통해서 자신이 이 나라를 통치해보려는 야욕도 포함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홍석현이 자기 측근들에게 태블릿 PC는 내 작품이야 라고 여러 차례 자랑했던 것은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행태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홍석현은 탄핵 심리가 진행 중이던 2017년 1월 13일 대한민국을 새롭게 세팅하겠다면서 지가 무엇이간데 리셋 코리아라는 단체를 설립을 했고요. 리셋 코리아 설립 후인 1월 24일 홍석현은 당시 미국 대통령에 당선된 트럼프를 만나기 위해서 미국 뉴욕에 있는 트럼프 타워를 방문하게 됩니다. 자, 이 당시 포항제철 설립자인 박태준 회장의 사위 윤영각과 이방석 목사 등이 동행을 했었는데요. 면담 일정은 사전에 조율이 됐었지만 하필이면 그날 하늘이 노하셨는지 대한민국을 또 한번 살려주려고 기회를 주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뉴욕에 기습적인 폭설이 내리는 바람에 비행기 운항이 중단이 돼서 트럼프 대통령과 홍석현의 면담은 이루어지지가 않았습니다. 만약 그때 홍석현이 트럼프 대통령을 만났다면 이건 뭐 상상하기도 싫습니다. 대권을 노리고 있던 한국인으로서는 최초의 만남이기 때문에 홍석현의 정치적 위상과 국민적 인기는 상승했을 겁니다. 홍석현 만세를 불렀을 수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지금 정서나 지금 행태를 보면. 그런데 여기서 멈추지 않고 이 홍석현은 트럼프와의 2차 면담을 또 시도를 했는데 이자가 트럼프 대통령에게 조건을 또 겁니다. 삼성전자를 포함한 국내 기업이 미국에 50억 달러를 투자해서 3만 개의 일자리를 창출하겠다라는 선물 보따리를 들고 간 거예요. 그러나 천만다행으로 트럼프 대통령은 응하지 않았고요. 실패로 돌아가게 됩니다. 헌법재판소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발표하자 홍석현은 그로부터 8일 후인 2017년 3월 18일 중앙일보와 JTBC 회장직을 사퇴하고 대한민국의 보탬이 되겠다라고 설쳐대면서, 아니 니칸 놈이 대한민국에 대한 모든 것들을 깎아먹으면 깎아먹었지 무슨 놈의 니 놈이 보탬이 되겠다라고 설쳐대면서 대통령 출마 의사를 공식적으로 밝히게 됩니다.
상아 녹용 홍삼정이 열린.
홍석현은 아시는 분은 아시다시피 서울 경기고등학교 학생회장 출신으로 오래전부터 대통령이 되겠다라는 야망을 키워왔었고, 노무현 정부 때는 주미대사를 맡았고 그 다음 단계로 유엔 사무총장을 노렸지만 주미대사를 오래 하지 못했어요. 홍석현은 정치적 기반이 매우 약했고 대중적인 인기가 높지 않았기 때문에 5년마다 실시되는 정상적인 대통령 선거를 통해서는 본인이 당선될 가능성이 매우 희박했다라는 것을 본인도 알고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그 대신에 재임 중인 박근혜 대통령이 중간에 탄핵이 되는 비상상황이 발생하게 되면 말이 틀려질 수도 있다라는 홍석현의 판단이 대통령 선거를 치를 준비가 안 된 수많은 예비 후보들은 우왕좌왕하게 될 것이고 그 틈을 이용해서 조기 대선 분위기를 조성한 다음에 신속하게 보궐선거를 치르면 홍석현으로서도 승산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 또한 홍석현 JTBC 사주와 당시 변희재의 이 태블릿 명예훼손 사건을 관할하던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을 야밤에 밀실에서 만난 적이 있어서 논란이 있었는데요. 만난 일시는 2018년 11월 20일 밤 11시입니다. 이 둘이 야밤에 직접 만나야 할 정도로 1심 재판 상황은 검찰 측이 크게 밀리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이 둘이 만남을 가지기 전인 한 달 전이죠. 약 한 달 전도 아니네요. 10월 24일 노승권 전 서울중앙지검장 1차장의 태블릿 관련 거짓 브리핑이 공개가 됐고요. 그 다음에 또 4일 후인 10월 28일 윤석열 당시 서울중앙지검장은 국감에서 위증도 적발이 된 상태라는 거예요. 자, 그러다 11월 7일 도태우 변호사, 오영국 대표 등이 서울역 대회의실에서 공개 기자회견을 열고 노승권 차장검사와 JTBC 기자 등을 고발하겠다라고 선언을 하죠. 또한 11월 16일에는 최서원, 김한수, 노승권 차장검사, 고영태 등을 증인으로 신청을 했고 홍석현과 윤석열의 만남이 있는 그날 11월 20일에는 태블릿 조작 여부를 확인하겠다라는 취지의 감정 신청서까지 제출을 합니다. 그날 다급해진 윤석열과 홍석현은 시급히 야밤이라도 만나야 했던 겁니다. 특히 홍석현은 이 사건의 고소인 JTBC 법인의 대주주일 뿐만이 아니라 태블릿 PC를 실제 입수한 인물로 지목을 받고 있는 사건의 당사자였고 실제로 검찰의 기소장에도 홍석현 회장은 이 사건의 피해자로 기록이 돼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홍석현과 윤석열의 이 둘의 부적절한 만남 이후 직강검사 홍성준은 변희재 측이 신청한 모든 증인과 증거를 무작정 반대를 했고요. 공판에서 피해자 측 변호사로 참여한 인물의 발언권도 거세졌다라는 겁니다. 막 나가는 거야. 또한 피해자 측 변호사는 2심에서 아예 홍성준 검사 옆에 딱 달라붙어갖고 둘 간의 유착관계를 여실히 보여주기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재판은 태블릿 감정도 없어지고 핵심 증인인 최서원과 김한수의 증인 신분도 없이 졸속으로 마무리가 되면서 12월 5일 결심 공판이 열리게 됐고요. 이 결심 공판에서 홍성준 검사는 명예훼손 사건으로는 사상 최고인 징역 5년형을 변희재 대표에게 구형을 했고 또한 단순히 기사 편집만 했던 미디어워치 황희연 대표에겐 징역 3년형, 이우희 기자에겐 2년형, 오문영 기자에겐 1년형, 즉 미디어워치라는 작은 벤처 언론사 기자 전원에게 실형을 구형하기에 이르렀던 겁니다.
한마디로 위증과 거짓말이 적발이 되고 태블릿 기기 내 조작이 발견되면서 이 위기에 몰렸던 검찰은 윤석열과 홍석현의 심야 회동 이후 이처럼 상식을 뛰어넘는 졸속 재판을 이끌어내면서 언론인 2명을 한꺼번에 구속시키는 우리 사법사의 언론사의 전무후무한 대참사를 만들어낸 겁니다. 그릇된 야망이 현재 대한민국을 만들어 놓은 것이고요. JTBC가 들고 나온 태블릿 PC는 2년 6개월 동안 전혀 사용되지 않았던 정말 구닥다리 기기인데 이게 어느 날 갑자기 갑툭튀 고영태라는 사기꾼의 책상 서랍에서 그 모습을 드러내더니 대한민국을 완전히 그냥 뒤흔들어 놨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 태블릿 PC는 애초부터 문서 수정 기능이 없었고 태블릿 PC에서 발견된 문건들은 정호성 전 비서관과 최서원 등 7명의 공용 메일로 보낸 공동 게시물로 대한민국을 위태롭게 할 국가 기밀이 들어있었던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자, 이런 객관적인 사실을 JTBC라는 방송사와 거기에 속한 일부 기자들이 날조를 하고 왜곡을 했고, 그들은 지금도 상식적인 눈으로 방송을 보고 듣고 믿고 있는 국민들을 바보라고 하면서 자신들에게는 아무런 책임이 없는 것처럼 발뺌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법정에서 판사에게 시청자들에게 모든 것을 떠넘기는 짓거리를 한 것도 JTBC예요. 니들이 잘못 이해한 거지. 이딴 식으로. 하지만 증인석에 앉아있는 JTBC의 기자들이 안절부절하지 못하는 모습, 그러니까 이성한과 고영태 사기꾼들하고 기자로서 정말 팩트체크는 하지 않고 사기꾼들의 말을 그대로 듣고 메인 뉴스에, JTBC 메인 뉴스에 그냥 그대로 보도를 해서 전 국민들의 눈과 귀를 가려놓고 박 대통령을 탄핵시키는 공로로 올해 여기상을 받은 그 심수민 기자는 자세는 교육을 받았는지 뻣뻣하게 하지만 밑에 다리는 후덜덜덜덜 안절부절 못하는 다리를 떨고 앉아있는 그런 모습들을 봤을 때 마치 죄수들의 딜레마를 연상시키게 했고요. JTBC가 탄핵의 요물인 태블릿 PC를 언제 어디서 어떻게 입수했는지, 그리고 사실을 어렴풋이 알고 있었으면서도 왜 날조를 했는지가 드러나면 태블릿 PC를 둘러싼 모든 진실은 다 밝혀지는 겁니다. 실제로 최서원 씨의 조카인 장시호가 특검에 제출하면서 전 국민들을 속였던 사기극은 이미징 포렌식을 통해서 싹 다 밝혀진 상태고요. 또한 JTBC 태블릿 PC도 제1심에서 최서원 씨가 승소를 했기 때문에 고질적인 검사들의 이 꼼수인 기계적 상고만 저지한다면 빠른 시일 내로 이미징 파일을 확보해서 장시호 태블릿 PC처럼 포렌식을 통해 가지고 무엇을 어떻게 검찰 특검이 조작을 했는지 싹 다 밝혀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탄핵의 진실이 세상에 뿌려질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말씀이 되겠고요. 이제 남은 건 탄핵 사건의 당사자이자 억울하게 4년 10개월을 옥살이하신 박근혜 대통령의 현명한 판단만이 남은 겁니다. 부디 내각제 세력들과 탄핵 세력 그리고 변절 세력들이 난무하는 이 아비규환의 대한민국을 청렴하시고 확실한 명분을 가지고 계시는 박근혜 대통령께서 보수 재건에 앞장서줄 것이라고 저는 기도해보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과 뜻을 함께 하실 많은 정치인들도 이제는 그 모습을 드러내셔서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을 다시금 재건시킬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상아 녹용 홍삼정이 열리면 자연으로부터 온 선물이 펼쳐지고 푸른 초목을 달리던 사슴의 윤기와 오랜 시간을 버텨온 홍삼이 본연의 모습을 따라 담겨 있습니다. 자연에서 받은 귀한 선물을 가득 채워 전합니다. 당신께 전하고 싶은 마음을 담아 상아 녹용 홍삼정, 상아제약.